바나나 껍질 버리듯 말이야. 어떻게 더 이상 못 참겠소. 저놈이 하는 짓을 끔찍하다고. 저런 놈은 없어져야 돼. 미칠 것 같아. 더 이상 못 참겠어. 못 참겠대. 더 이상은 미쳐가는데 끔찍하군. 어떻게 감히, 아니 수십 년을 같이 지냈으면서 어떻게 그럴 수가. 한땐 착했었지. 날 도와주고 즐겁게 해주던 착한 천사였는데 이제 와서 날 못 살게 굴 줄이야. 뭐라고? 모르겠다. 그럼 물어봐. 신사 여러분, 내가 무슨 짓을 했는지 나도 모르겠어. 용서하시오. 깨끗이 다 잊어버려요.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정확히 기억 안 나지만 단 한마디도 사실은 아니었어. 내가 괴로움을 당할 사람처럼 생겼습니까? 솔직히 내가 파이프 어떻게 했더라? 멋진 저녁이군. 서커스 같아. 코미디 같아. 서커스 같다니까. 그런데 내가 파이프를 어쨌더라? <laughs> 웃기는 사람이야. 이번엔 파이프를 잃어버렸다고? <laughs> 금방 올게. 내 자리 맡아놔. 그 비싼 압둘라를 잃어버리다니. 아이고 나 죽네. 내 파이프 혹시 못 보셨소? 아니 가버렸잖아. 나한테 인사도 없이 예의가 없군. 왜 좀 참으라고 하지 그랬소? 아 그랬죠. 근데 참다 참다 못 참은 거예요. 이쪽으로 좀. 왜 그러? 와보면 알아요. 빨리. 아, 저기 좀 봐요. 아하, 저런 저런. 끝난 모양인데. 블라디미르 의자를 발길로 걷어차고 왔다 갔다 한다. 기분이 별로이신 모양이구만. 기막힌 구경거리가 있었는데 안 됐다. 의자 세우고 한결 진정한 태도로 왔다 갔다 한다. 기분이 좀 가라앉은 모양이지. 하긴 모든 게 다 가라앉은 것 같군. 커다란 평화가 내려앉고 있어. 들어봐요. 목신도 잠들고 있어. 밤은 영영 오지 않는 걸까? 밤이 오기 전에 가고 싶지 않지요? 아시다시피 당연하지. 내가 당신들이라도 그 고댕인지 고대인지 고도인지 하여튼 그자하고 만날 약속을 했다면 까만 밤이 올 때까지 기다려보고 나서야 단념을 하든 말든 하겠소. 다시 앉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앉을 수가 있다. 제가 도움이 될 수 없을까요? 그쪽이 부탁을 한다면 혹시 뭘요? 내게 앉아달라고. 그게 도움이 될까요? 그런 것 같소. 좋습니다. 선생님 부디 다시 앉으시죠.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한 번 더 해야지. 자자, 이렇게 서 계시지 마세요. 감기 드시겠습니다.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오? 그럼요. 틀림없습니다. 당신 말이 옳을 것도 같군. <clears throat> 다시 앉게 됐군. 고맙소 친구. 시계를 들여다보곤 의자에서 일어난다. 하지만 이젠 정말 가봐야 돼요. 스케줄이 바빴어. 시간이 멈춰버렸는데요. 시계를 귀에다 대면서 시간이 멈추다니 무슨 소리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시계를 다시 주머니에 넣고 뭘 어떻게 생각해도 상관없지만 그것만은 안 되지. 저 친구한테는 오늘은 모든 게 다 까맣게 보이는 거죠. 저 푸른 하늘만 빼놓고. 하하, 무슨 말인지 알겠어. 하긴 당신들은 이 고장 사람들이 아니니까 여기 황혼이 어떻다는 건 아직 모르겠지. 얘기해드릴까? 거절을 못하게 만드시네. 자, 잠시 주목. 아, 이게 왜 이 모양이야? 쫙!
쓸모가 없구만, 저놈의 채찍. 내가 무슨 얘기를 했었지? 가자. 맞다, 밤. 자, 집중. 저길 보시오. 하늘을 보란 말이야, 이 망할 놈아. 좋아요. 저기 뭐 그리 대단한 게 있어. 그냥 하늘이야. 이 시간쯤에 창백하게 빛나는 다른 하늘과 다른 게 뭐야. 한 시간쯤 전 대충 잡았어. 하늘에서 이런 빛이 쏟아진 게 아침 10시부터라고 칩시다. 줄기차게 쏟아지던 그 붉고 하얀 빛이 광채를 잃고 엷어지더니 조금씩 조금씩 더 엷어져서 결국 딱 사라져 휴식이 찾아오는 거지. 하지만 부드럽고 고요한 이 장막 너머로 밤이 찾아와 우리에게 달려든단 말이요. 이렇게 우리가 전혀 예상치도 못한 순간에 그게 바로 이 빌어먹을 세상 이치야. 아, 그냥 기다리면 돼. 그야 익숙하니까. 그래, 어땠어? 쫙! 좋았나? 보통? 그저 그랬소? 형편없었나? 완전 아니었나? 아우, 너무 좋았어요. 아주 훌륭했습니다. 당신 생각은? 아주 아주 훌륭했습니다. 고맙소, 신사분들. 난 그런 격려의 말이 필요해요. 그래도 끝부분엔 좀 맥이 빠졌었는데 그거 느꼈소. 아, 예. 조금 약간. 난 또 일부러 그러시는 줄 알았지요. 내 기억력이 좀 약해진 모양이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군. 지루합니까? 약간. 그럼 당신은 생각보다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신사 여러분, 두 분은 내게 친절히 대해주셨소. 아, 뭔 별 말씀을, 무슨 말씀을. 아, 그래서 생각을 했어. 이렇게 지루한 시간을 보내는 정직한 두 분께 내가 뭘 해줄 수 있을까? 10프랑 정도면 도움이 될 겁니다. 우린 거지가 아니야. 뼈다귀는 이미 줬고 이런저런 얘기도 해줬고 황홀에 대해서도 설명해줬지만 그걸로 충분한가 하는 생각이 날 괴롭히고 있어. 이걸로 충분한가? 아, 5프랑도 괜찮은데 그만해. 충분해. 그 이하는 안 돼. 그걸로 충분하다고 아시겠지? 그러시겠지. 하지만 난 너그러운 사람이요. 그게 내 천성이야. 내겐 선행했지만 어쩔 수 없어. 아, 나 후회할 텐데. 자, 어떤 게 좋겠소? 춤추라고 할까요? 아니면 노래, 아니면 생각하라고 할까? 아니면 누구한테요? 누구라니? 당신들도 생각은 할 수 있지 않소? 안 그래요? 저자가 생각도 합니까? 당연하지. 그것도 큰 소리로. 한땐 정말 멋진 생각을 해서 몇 시간이고 귀를 기울인 일도 있었다. 근데 지금은 그래, 무슨 생각을 하게 할까? 차라리 춤추는 게 하는 게 어떨까요? 더 재밌을 것 같은데. 꼭 그런 것만은 아니야. 아, 그럼 먼저 춤추게 하고 그 다음에 생각하게 하면 되잖아. 아, 너무 무리한 요구가 아니라면 그래도 될까요? 그건 문제도 아니죠. 그건 또 자연스러운 순서고. 하하하. 그럼 춤추라고 해봐요. 춤춰 이 자식아.
저게 답니까? 더 춰! 어이, 그게 춤이야? 그 정도는 나도 추겠다. 어우, 연습만 좀 하면 되겠는데? 예전엔 훨훨 날았지. 그런데 이젠 저게 최선이거든. 방금 춘 춤을 저 녀석은 뭐라고 부르는지 아시오? 그물춤이래. 자기가 그물에 걸려있다고 생각하는 거지. 저 친구에게 생각하라고 해보시죠. 놈에게 모자를 줘요. 모자라니요. 모자가 없으면 생각을 못하니까. 아, 제 놈대로 가져가라고 그래요. 아니, 갖다 주는 게 나을 거야. 그럼 내가 갖다 주지. 머리에 씌워줘야만 합니다. 아, 받아서 쓰라고 그러세요. 씌워주는 게 좋을 거야. 내가 씌워주지. 뭘 기다리는 거야? 물러서시오. 생각해, 이 돼지 같은 놈아. 그만, 앞으로, 그만, 생각해. 다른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그만, 뒤로, 됐어, 생각해. 부앙성과 와트만의 최근의 공동연구에서 밝혀진 바에 의하면 까까 흰샘이 달린 까까까까 인격신은 공간의 시간밖에 존재하고 있어 거룩한 무가 감각과 거룩한 실어증 위 높은 곳에서 일부의 예외를 제외하고는 우리를 사랑하는데 그 까닭은 모르지만 곧 알게 될 터이고 하늘의 미란다의 본을 따서 고뇌와 불속을 헤매는 저들과 함께 고통을 겪는데 그 까닭은 모르지만 시간을 두고 생각해 보기로 하고 그토록 고요한 커나르 미완성 저놈의 모자 복수했다. 이리 줘요. 이래야 다시는 생각을 못하지. 그러다 정신도 못 차리게 되는 거 아닐까요? 정신 차리게 해주지. 밧줄을 땡긴다. 일어서 이 돼지 같은 놈아. 죽었나 봐. 그러다 죽겠어요. 일어서 이 썩을 놈아. 좀 도와줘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세워요. 일부러 이러는 거야. 붙잡고 있어야지. 짜자. 이렇게 세워요. 아우, 이 자식이 우리를 뭘로 하는 거야. 자, 어서. 놓지 마시오. 움직이지 말고. 꽉 붙잡아. 놓지 말래도 그대로 붙들고 있어요. 됐어요. 이젠 놔도 됩니다. 포조가 뒤로 물러나 채찍을 내리친다. 앞으로 뒤로 돌아서. 됐어. 걸을 수 있군. 고맙소 신사 여러분 두 분에게 진심으로 진심으로. 내가 시계 어쨌지? 뚜껑도 달려있고 초침까지 달려있는 진짜 멋진 시계인데. 할아버지가 주신 건데. 럭키의 망가진 모자를 포조가 뒤집어 본다. 이럴 수가. 혹시 조끼 주머니 속에 있지 않을까요? 기다려봐요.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 이리들 와봐요. 분명히 째깍거리는 소리가 들릴 텐데. 쉿! 무슨 소리가 들려? 어디서? 그건 심장에 빌어먹을. 쉿!
누구한테서 나는 거예요? 이 구린내는. 이 친구는 입에서 나고 난 발에서 나죠. 난 가봐야겠어. 그럼 시계는요? 아마 집에 놓고 왔나 보지. 그럼 안녕히 가십시오. 잘들 계시오. 안녕히 가세요. 잘들 계시오. 여러 가지로 고마웠소. 저희야말로 고맙습니다. 천만에. 아니 정말로요. 아니요 아닙니다. 네네 맞습니다. 아니요 아닙니다. 그런데 어째 떠날 마음이 안 나는데 그게 인생이죠. 방향이 틀린데요. 끌어당기는 힘이 필요해서. 물러들 서요. 채찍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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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빨리 좀 더 빨리 더 빨리. 내 의자. 안녕히 안녕히 안녕히. 일어서 이 돼지 같은 놈아. 앞으로 더 빨리 더 잘들 계슈 이 돼지야. 이리야 잘들 계슈. 일막 끝. 와우.